미다스 왕. 글 작가 미상, 그림 헤라르도 바로, 옮김 이선영. 옛날 어떤 왕국에 미다스 왕이 살았어요. 미다스 왕은 세상에서 가장 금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미다스 왕은 금화가 그득그득 담긴 금괴를 궁전에 있는 비밀 동굴에 꼭꼭 숨겨두었어요. 그리고 매일 살금살금 아무도 몰래 비밀 동굴로 갔어요. 왕은 번쩍번쩍 빛나는 금화를 세고 또 세는 것을 가장 좋아했어요. 짤랑짤랑 금화끼리 부딪히는 소리도 좋아했어요. 그러나 왕은 행복하지 않았어요.
난 금을 더 갖고 싶어. 더 갖고 싶다고.
왕은 금화를 세고 나면 늘 투덜거렸어요. 욕심꾸러기 왕은 황금빛으로 빛나는 해가 부러웠어요.
저기엔 도대체 금이 얼마나 많을까?
미다스 왕에게는 카렌둘라라는 예쁜 딸이 있었어요. 반짝이는 금발머리가 아름다운 공주였지요. 하지만 공주는 언제나 늘 혼자 놀았어요. 왕은 번쩍이는 금화를 세느라 늘 바빴거든요.
휴, 아버지는 나와 놀아주지도 않아. 함께 책을 읽으면 참 좋을 텐데.
카렌둘라에게 친구는 정원에 예쁘게 피어있는 꽃과 가끔씩 찾아와 지저귀는 참새와 맑은 물이 졸졸졸 흐르는 분수대였어요. 그날도 미다스 왕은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 비밀 동굴로 갔어요. 금괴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반짝이는 금화를 하나하나 셌어요.
이건 말도 안 돼. 왜 금화는 늘어나지 않는 거지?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넷으로 늘어나고 점점 더 늘어나서 200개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지만 금화는 왕이 꼬박 하루를 새도 다 못 셀 만큼 이미 충분히 많았어요.
그때였어요.
가여운 미다스 왕이시여. 왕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어요. 한 남자가 왕을 뻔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긴 나만이 아는 곳인데 어떻게 들어왔느냐?
왕은 버럭 화를 내며 큰 소리로 물었어요. 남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네 이놈 도둑이 분명하구나.
왕은 두 팔을 벌려 남자가 금괴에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았어요.
여봐라, 거기 누구 없느냐?
왕은 소리를 질러 경비병을 불렀어요. 가여운 미다스 왕이시여, 여긴 당신과 나뿐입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자 왕은 덜덜 떨었어요. 왜 두려워하시는 거죠?
어디로 들어온 거냐? 넌 누구고 여긴 왜 온 거야?
왕이 소리쳐 물었지만 남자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왕은 물끄러미 쳐다볼 뿐이었어요.
아, 이제 알았겠다. 넌 가난뱅이로구나. 그래서 나한테 구걸하러 온 게지. 그렇지?
미다스 왕은 금괴에서 금화 한 줌을 꺼내 남자에게 내밀었어요. 남자는 금화를 받는 대신 껄껄껄 웃었어요. 아, 미다스 왕이시여, 저는 당신을 도우러 왔습니다.
뭐라고? 너 같은 놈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나를 도우러 왔다고? 멍청한 녀석 같으니라고. 쓸데없는 소리는 집어치워라.
미다스 왕은 발끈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그래요. 왕께서는 부자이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금화가 더 필요하시지요. 또 그것 때문에 늘 괴로워한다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알고 있는 남자의 말에 미다스 왕은 오싹오싹 소름이 끼쳤어요. 왕은 금화가 가득한 금괴를 쳐다보았어요.
그렇다. 나는 더 많은 금을 갖고 싶다.
제가 도와드리지요. 지금부터 왕께서 손으로 만지시는 것은 모두 금으로 변할 거예요. 말을 마친 남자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렸어요. 동굴 안을 왕은 둘러보았어요. 금화를 담은 궤짝도 그대로 있었어요. 그런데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남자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어떻게 동굴에 들어왔을까요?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미다스 왕은 잠깐 꿈을 꾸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상했어요. 미다스 왕은 손을 쭉 뻗어 동굴 천장에 때렁때렁 매달려 있는 램프를 만져보았어요. 갑자기 동굴 안이 황금빛으로 번쩍번쩍 밝아졌어요.
세상에, 램프가 금으로 변했잖아.
화들짝 놀란 왕은 머리가 어질어질해 손으로 머리를 짚었어요. 갑자기 왕관이 무겁게 느껴졌어요. 왕관을 벗어들은 왕은 다리가 부들부들 떨렸어요.
금이야. 왕관도 금으로 변했어.
미다스 왕은 후다닥 동굴에서 나왔어요. 타닥타닥 계단을 오르며 난간을 슬쩍 만져보았어요. 난간도 황금으로 변해버렸어요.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왕은 허둥지둥 방으로 들어갔어요. 마침 하루살이 한 마리가 눈앞에서 윙윙거렸어요. 왕이 손을 대자 하루살이는 금으로 변해 땅으로 툭 떨어졌어요.
이건 꿈이야. 이건 꿈이라고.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방 안에 있는 것들이 번쩍거리고 있었어요. 미다스 왕이 자면서 슬쩍 만진 것들이 모두 금으로 뚝딱 변한 거예요. 왕은 걸어다니는 것도 무척 힘들었어요. 신발이 금으로 변해서 무겁고 딱딱했어요. 왕은 신발을 벗고 정원으로 뛰어나갔어요. 장미꽃에 손을 대자 장미꽃이 금으로 변해버렸어요. 분수대에 손을 대자 물이 흘러나오던 그대로 번쩍번쩍 눈부시게 금으로 변했어요.
이럴 수가, 믿을 수가 없어. 이건 꿈이 아니야.
왕은 매우 기뻐하며 펄쩍펄쩍 뛰었어요. 황금빛으로 눈부시게 빛나는 해도 이제는 부럽지 않았어요.
이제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금으로 변해 번쩍번쩍 빛날 거야. 으아하하.
왕은 신이 난 얼굴로 희죽거리며 방으로 돌아갔어요. 갑자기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기분이 좋으니까 식욕이 땡기는군.
왕은 딸랑딸랑 종을 흔들어 아침 식사를 가져오게 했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시종들이 모락모락 김이 나는 맛있는 빵과 따끈한 우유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미다스 왕이 부드러운 빵을 집어 들자마자 빵은 딱딱한 황금빵으로 변했어요. 따뜻한 우유도 차가운 황금 우유로 굳어버렸어요. 미다스 왕은 화가 나서 시종을 불렀어요.
이런 쓸모없는 놈들 같으니라고. 빵을 다시 가져와. 우유도 빨리.
왕은 소리를 질렀지만 겁이 나서 아무도 왕 가까이 가지 않았어요. 왕을 졸졸 따라다니던 강아지들도 멀리 떨어져 뻔히 쳐다보기만 했어요. 그 사이 잠에서 깬 카렌둘라 공주가 정원으로 나갔어요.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지? 공주는 깜짝 놀라 그 자리에 우뚝 서고 말았어요. 정원이 온통 황금빛으로 번쩍거리고 있었어요. 달콤한 향기가 나던 장미가 딱딱한 황금꽃으로 변해 있었어요. 맑은 물이 졸졸졸 흐르던 분수대도 온데간데 없었어요. 공주는 엉엉 울며 궁전 안으로 뛰어들어갔어요. 아버지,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카렌둘라, 가까이 오지 마라. 가까이 오지 말라니까.
방으로 뛰어드는 공주를 발견한 미다스 왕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공주가 아버지 품에 와락 안기는 순간 카렌둘라는 금으로 변하고 말았어요. 멍멍 멍멍! 강아지들이 다가와 차가운 금으로 변한 카렌둘라의 손을 할짝할짝 핥았어요. 방 밖에서는 참새들이 이리저리 파닥파닥 날아다니며 슬퍼했어요. 미다스 왕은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왕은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어요.
미다스 왕은 강가로 나갔어요.
모두 내 잘못이야. 내 욕심이 사랑스러운 공주마저 잃게 만들었어.
왕은 잘못을 깨닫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였어요. 강물로 들어가세요. 왕이 돌아보니 동굴에서 만난 그 남자가 서 있었어요. 남자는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왕을 바라다 보았어요. 왕은 풍덩 강물로 뛰어들었어요. 느릿느릿 흐르는 강물이 햇살에 반짝였어요. 왕이 강물을 두 손 가득 담아 올렸어요. 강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왕의 눈에서 눈물이 강물처럼 흘러내렸어요. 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느새 남자는 사라지고 없었어요. 카렌둘라가 눈을 반짝 뜨며 깨어났어요. 장미에서는 다시 달콤한 향기가 났어요. 분수대에서는 맑은 물이 쏴르르 흘러내렸어요. 미다스 왕은 궁전으로 돌아와 비밀 동굴을 열었어요. 가지고 있던 금화를 모두 꺼내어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지요.